자, 저는 일단 부산 지금 남구 대연동에 거주 중이고요. 어, 삼십 대 청년입니다. 자기소, 아, 아, 자기소개란다. 개인 사업하고 있고요. 어, 사실 이전에는 뭐 <laughs> 정치적인 활동을 하고 그런 사람은 전혀 아니었어요. 예, 뭐 여기 와서 이제 이런 활동하면서 물어보니까 뭐 자기는 뭐, 뭐 국민의힘 당원이셨던 분도 계시고 뭐 많던데 저는 뭐 전혀 <laughs> 그런 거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네, 열정을 갖고 이렇게 하고 있고, 은영님
김에서 갔을
네?
한마디 해주시죠.
갑자기 저부터요? 아, 안전벨트가.
뭐 앉아서 하셔도 되고 일어나셔도 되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라이트에서 운영진 하고 있는 저는 영이라고 하고요. 그, 어, 감사합니다. 박수까지 생각 안 했는데. <laughs> 어, 그리고 제 닉네임은 형상기억종이었는데, 제가 그 브라이트 단톡방에 들어가자마자 그 윤석열 혹시 이렇게 어퍼컷 날리는 짤 아세요? 네, 그거를 그냥 재밌자고 올렸는데, 그러니까 윤석열을 놀리는 줄 알고 바로 강퇴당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오 분 만에 강퇴당했지만 운영진을 어떻게 저렇게 하고 있고, 어, 그래서 저는 본방에는 없지만 일단 형상기억종이라는 닉네임으로 오 분 동안 잘 활동을 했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아, 뭐, 직업도 해야 되나? 아, 그러면 애들 가르치고 있었고요. 지금은 잡다한 것들을 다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그 강퇴시킨 사람입니다. <laughs> 제가 그, 그 짤 이런 걸 잘 몰라가지고 그게 그런 줄 모르고, 예, 그렇게 해버렸네요.
왜, 왜 그랬어요?
<laughs> 예. 근데 그게 신고를 하고 강퇴를 해버리다 보니까 이게 다시 복구가 안 되더라고요. 예.
신고까지 했어요.
예. 근데 이제 뭐 워낙에 다재다능하시고 열정이, 에너지나 열정이 너무 넘치시기 때문에, 예, 함께 해달라고 부탁을 해서 이렇게 함께 해주시고 계시는 은영님이시고, 이십일 세기님 한마디 해주시죠.
아, 대진님 안 해요.
아, 난 대신 소개해주잖아. 카메라 찍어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일 세기 이념전쟁 발발이고요. 아, 저는 브라이트 채널에서 편집하고 뭐 그래픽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간단해?
난 대신 소개해주니까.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카메라 한 번만 일어나만 주세요. 카메라 촬영하고 계시는 우리 그 닉네임은 덴츠님이시고, 예, 예, 그렇습니다. 있고, 영길군 한마디 할래요?
저것도 떨어졌어요. 아, 저거 좀 이따가 주.
우리 다들 아시는
다, 다들 아는데 해야 돼요.
해야 돼.
어, 예, 오케이.
네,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고등학생 정치 꿈나무 이영길입니다. 잠깐 반갑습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지?
오늘따라 그렇게 부끄러워하네요.
어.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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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번 자기소개를 해보겠다.
동네 불주먹이요.
동네 불주먹?
네.
아, 저희는 그 누가 닉네임 말하면 바로 갑니다. 예. 예. 거부 의사는 없습니다.
기억하는 것만 말해요.
안녕하세요. 동네 불주먹입니다. 오늘 다 같이 함께 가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가서 우리 한번 파이팅 있게 네, 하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근데 그 닉네임이 이유가 뭐예요? 왜 동네 불주먹인지?
제가 원래 정알못이었는데 저희 직장 동료분한테 이제 이 사실 알게 돼가지고 막 근데 굉장히 열이 받은 상태에서 입장을 하게 됐더니 이제 주먹이 불타오른다는 뜻으로 해서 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거 전에는 아예 정치에 관심이 어, 알겠습니다. 예. 자, 또 한마디 소개 한마디.
국민계몽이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민계몽이라고 합니다. 네. 어, 저는 근데 옛날에 이제 박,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탄핵당했을 때, 이럴 때 진짜 너무 마음이 아팠거든요. 그때 진짜 저희가 이제 뭐 언론 다 먹히고, 언론은 옛날부터 다 먹혔고, 사법부도 그 당시에는 먹히진 않았는데 이제 눈치 보고 탄핵당하고, 그 어르신들 반대 탄핵이 있었지만은 반대 집회가 있었지만 묻히고 한 게 너무 그 가슴 아팠고, 그 뭐 드루킹 그리고 차이나 게이트 이런 거 있을 때도 아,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그리고 문재인이 이제 그 임종석 그 비서실장 임명했을 때 이런 것도 사람들이 아무도 모르더라고요. 이런 거를 뭐 관심도 없고 이게 얼마나 심각한 건지도 모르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제 너무 심해져가지고 대통령께서 이번에 계엄령을 선포하셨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깨어나시고 그리고 어 이렇게 계몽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이긴 것 같거든요. 이제 <laughs> 이긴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고, 예. 이제 앞으로 저희가 여기서 만약에 이기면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수십 년 우파 세상 옵니다, 진짜. 왜냐면은 전 세계적으로 지금 그 트럼프가 나온 게, 트럼프가 나온 게 이게 한 몇십 년 동안 계속 세계 자체가 좌경화가 됐는데, 그거를 이제 막으려고 트럼프가 한번 왔는데, 그래도 워낙 심하게 이제 그 좌경화돼 있으니까 그 트럼프가 한번 나와도 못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부정선거 당해가지고 한번 했는데, 다시 그 트럼프가 그거를 발, 그 부정선거를 당했음에도 일어났잖아요. 그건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미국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우파가 이제 앞으로 이제 새로운 가치가 맞다고 그거를 다들 인식하고 있는 걸 생각하고, 그 저희 같은 경우도 이번에 그 윤 대통령 복귀하신 다음에 저희가 이제 미국이랑 같이 한미일 공조 이렇게 시작해서 그 새로운 대한민국 이 점 영 이렇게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멋있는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예, 예, 예. 어, 너무 아까 열심히 들으시면서 이렇게 호응하시는 게 제가 봤을 때 이게 마이크를 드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
네.
혹시 본인의 닉네임이 좀 밝히기 애매하다, 좀 너무 창피하다, 그러면 그냥 뭐 다른 이름이나 뭐 이렇게 해주셔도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닉네임 빨갱이 척결 씨씨피요. <laughs> 아, 네, 저는 저는 삼십 대고 지금 영어 강사로 일을 하고 있는데, 아, 저 이제 저는 이제 그 국가 유공자 육이오 참전 용사 후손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한테 그런 이제 공산주의의 위험성이나 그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자랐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런 계엄 사태 일어나면서 아, 이제 남편이랑 저도 그거 보면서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믿고 있었는데 정말 그렇게 이제 그런 지금 공산주의 사상이 이렇게 이제 좌경화된 세상들이 일어나는 걸 보면서 아, 이거는 더 이상 이제 우리 보수들이 이제 그 조용히 있어서는 안 될 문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제가 또 더 많이 이제 화가 났던 거는 이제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데 아이들이 잘못된 것으로 이제 서로 이제 그 예를 들어서 뭐 트럼프가 왜 트럼프가 뭐 트럼프에 대해서 욕을 한다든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도 아무것도 모르면서 욕을 한다든지 그런 게 그냥 그 아이들의 밈이 돼버리고 모르면서 얘기를 하는 것이 저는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역사가 잘못되게 이제 세상에 이제 역사를 잘못되게 인식하면 안 되는데 그런 문제들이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더 크게 목소리를 내고 이제 지켜내야 되겠다고 생각해서 나왔습니다. <laughs>
준비하신 거 아니죠? <laughs> 이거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예? 아니 어떻게 이렇게 한마디 해주시죠? 이렇게 너무 이렇게 젊으신 분들이 친구, 친구분이시죠, 두 분이?
아, 언니.
아, 어, 친언니예요?
아, 친한 언니.
아, 친한 언니. 아, 예. 닉네임이 혹시?
저는 닉네임 캐로로라고 하고요.
어, 캐로, 아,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아시는 분 있네.
귀여워.
이십 대, 이십 대?
저는 스물여섯 살 공공년생 캐로로라고 합니다.
그, 그럼 동생은 몇 년생인 거예요?
저는 공일 년생 스물다섯 살입니다.
와우. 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애국 시민 경주님 혹시 한마디?
예, 저는 그 경주 살고 있는 그 애국 경주 시민 닉네임으로 활동하는 이동현이고요. 이 할 때도 그런데 이 닉네임이 <laughs> 적응이 안 돼가지고 예, 저는 이제 여자친구가 부산에 살아가지고 그래서 뭐 유튜브 보다가 아, 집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다, 뭐라도 해야겠다 해서 서면에 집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나갔다가 이제 현장에서 방장님 만나서 여기 들어오게 됐고, 그래서 종종 부산 가고 있는데 오늘은 서울 가야겠다 싶어서 이렇게 함께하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경주 사시는데 그 저번에 광주 갈 때도 저희 방에 본인 차로 카풀도 지원해 주셔가지고 예, 같이 데려가 주시고 너무 항상 예. 그리고 우리 아까 연설하신 연설을 <laughs> 국민계몽님도 그 오늘 이거 행사 짐도 날라주시고 예, 자민련 사무실에 미리 가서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예, 너무 감사드렸습니다. 예, 박수 한번 예. <laughs> 혹시 한마디 너무 초롱초롱하게 넘어갈까요? <laughs> 자, 그러면 한 두 분만 더 어, 어떻게 한마디 한마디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어입니다. 저 여기서 나이 좀 많아가지고 이제 엠지에 들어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우리 딸아이를 저 스무 살짜리 딸아이를 데리고 왔거든요. 자고 있어가지고 어제 오락을 밤새도록 해가지고 <laughs> 끌고 나왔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는 그 우리 불주먹하고 같이 있을 때 저는 이 시국을 잘 몰랐는데 제가 자료를 뭘 찾았냐면 학교들 의대 전형하고 대학교 정원에 대해서 이렇게 찾아봤는데 처음에 윤석열이 의대 정원 이천 명을 늘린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어, 그런데 처음에는 아, 이거 의사들을 지금 착취하면 안 되는데 이거 너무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자료를 찾아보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이 맞았던 거예요.
음, 네네.
왜냐하면 화교들이 이천 명 이상 전국 대학교 저 우리나라 대학교 정원을 차지하고 들어갔던 게 자료에 이천십칠 년인가 와이티엔에서 한 해 대학생 그 의대 정원 시험 친 게 삼천 몇백 명이 쳤는데 그게 이제 의대 그, 그 교수가
음, 음, 음.
네네.
돈을 받고 이들 다 중국이란 말은 안 나왔어요. 하지만 돈을 받고 거기에 그 몇천 명을 그냥 통과시켜 준 거예요.
네. 자.
그래가지고 실형을 받았던 내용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도 어느 데도 중국인이라고 나오진 않았고, 그러면 우리가 한 해 시험 치는 애- 애들이 왜 삼천 명이나 되냐 해가
어.
음.
찾아봤더니 학교에서 서울대나 이런 데는 정원에, 정원에 외로 들어오는 특별 전형으로 들어오는 애들은 정원, 우리나라 정원에, 의대 정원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그게 전부 다 이제 비공개로, 비공개고 걔는 정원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뽑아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걔들은. 학교는. 그런 식으로 이제 의대 정원을 채워왔는데, 아, 그러면 만약에 의대를 그 한 해 의대 교수가 우리나라 모든 의대 교수들이 교육을 시킬 수 있는 아이들이 이천 명은 조금 넘는데요, 정원이.
아이.
그러면 우리가 통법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러니까 윤석열이 이천 명을 뽑으면 중국 애들 못 뽑는 거예요. 왜냐면 교육시킬 수 없으니까.
음.
그래서 의대 정원을 늘린 거고, 그, 그 나머지 그러니까 의대협이 지금 중국 화교란 말이 되게 많거든요. 지금 그 정원이 그 의대협에 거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금 그거 중국 화교 출신인데 얘들이 이제 들고 일어난 거예요.
네.
윤석열이 우리가 그 교육을 못 시킨다.
음.
왜냐하면 중, 그렇게 받아버리면 우리나라 아이들을 이천 명 이상 받아버리면 중국 화교들이 들어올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발악을 했던 거고, 그래가지고 그 여론을 그렇게 몰고 갔는데 우리가 처음에는 그게 거짓말이지 했는데 자료를 찾으면 찾을수록 그게 맞는 거야.
음.
그게 이천십칠 년에도 자료가 나왔고 해마다 이천 명이 넘는 아이들이 의대 시험을 쳤던 거예요.
음.
그 자료 찾아보시면 다 있어요. 그러면 이천 명이 그 무리한 숫자는 아니잖아요. 그러면 걔들이 왜 중국 애들을 못 들어오고 우리, 우리 각계각층의 상류층으로 못 들어오게 하려고, 그럼 하층민과 중국 애들을 그러니까 농촌에는 땅을 주고 농작에 대한 지원금을 주면서 하층민을 태우고, 상류층은 법원, 뭐 서울대 법대 이런 데 상류층 애들을 다 태워가지고 우리나라를 홍콩처럼 잡아먹으려고 하는 거거든요.
아이고. 화교 혜택. 네네.
그거를 벌써 김대중부터 보니까 몇십 년 해왔던 거예요. 이거 중국 홍콩하고 똑같은 길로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어나지 않으면 큰일 난다는 생각을 가져갖고 불주먹하고 이제 하나하나 캐기 시작해갖고 완전히 불주먹도 원래는 중도자, 중도였는데 완전히 저희가 구구가 됐거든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불주먹, 불주먹, 불주먹과 고등어 콜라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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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주먹과 고등어. 예.
예, 저 구구 할래요 그냥.
예, 그거 합시다. 예.
어.
그거 박수. 예. 자, 여러분 불주먹과 고등어였습니다. 예. 계속 기억해 주세요, 닉네임. 자, 아, 이거 여, 불주먹과 고등어 보니까 내가 나도 한마디 해야겠다. 진짜 안 하고는 못 버티. 혹시 하시고 싶으신 분 있나요? 네. 우파루파 한마디 하시. 습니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이걸로 해. 네.
안녕하세요. 들- 들리나요? 우파루파, 웅파루파 아니고 우파루파입니다.
와.
저도 그 일 호 참전용사의 손녀인데요.
와.
네, 요즘 집회에 나가고 이렇게 활동하면서 그 나라 지키는 게 굉장히 어렵구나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네네. 예, 예.
외할아버지가 그 열심히 지켜주신 나라가 공산당에 넘겨질까봐 그게 너무 걱정이 많이 되고, 그렇지만 나라 지키는 게 어렵지만 같은 마음인 분들이 많이 있어서 네, 힘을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그리고 우리 윤석열 대통령 저는 굉장히 정의로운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저기 대통령 출마 전에 오른쪽도 캤고 왼쪽도 캤고
음. <laughs>
그 살아있는 권력 무서워하지 말라고 하니까 진짜 수사해버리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저는 이런 분이 복귀를 해서 대한민국 정상화 시켰으면 좋겠거든요.
아니 아니 마이크 반대로 해야지.
광장이 보여야지.
저희 모두 오늘 같은 마음으로 나왔으니까 힘내서
이, 이 거리 차이.
아.
역사의 한 페이지 속에 다 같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기 앞으로 나오게 하면 되잖아.
네, 다 같이 오늘 파이팅 합시다!
그렇네. 지 엉덩이 붙이고 있을 때가 같은데.
화이팅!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이제 종료할 건데 그 좀 아쉬움이 남다. 내가 그래도 마지막 한번 져봐야겠다. 한마디 하고 싶다.
방장님 노래 한번 해요.
예, 이제 뭐 기회 없습니다. 저 들어갈 거예요 이제. 예, 이런 <laughs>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부산의 아, 제 닉네임은 대한민국 수호 청년입니다.
닉네임 혹시 닉네임이?
와,
예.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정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이게 올바르지 못하다고 배워, 배워왔고, 그리고 남들이 무슨 정치적 이야기를 했을 때 항상 그냥 가만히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음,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하는 게 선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는데, 근데 이번 사태를 지켜보고 그리고 그쪽에서 어, 유튜브 찾아, 찾아보고 그리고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정말 이게 내가 살고 있는 생각하고 있었던 대한민국이 맞나?
음, 네네,
그리고 저는 어, 스무 살에 베트남에서 살던 혼자
네. 어,
그쪽은 공산주의 국가인데 그쪽에서는
네.
마이크가 저게
대한민국 청년, 아니, 청년들이 굉장히 밝아요. 밝고 기운도 넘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돈도 훨씬 잘 벌고 그리고 경제도 굉장히 좋은데 굉장히 무기력하고 힘듦에 빠져 있습니다.
음, 음.
저 앞으로 저.
저는 이 사태에 뭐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 근데 어, 민주당이 있는 이런 것들도 충분히 영향을 미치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나라 발전이 크다고 봅니다.
청년, 네, 네, 네네,
이 자리에 나왔고 그리고 음, 대한민국을 할, 위해 할 수 있는 게 있다면 무엇이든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 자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예. 아우, 너무 잘하셨습니다.
네, 네.
예. 그러면 가장 열받았던 게 뭐예요? 이 진짜 내가 이것만은 못 참았겠다 가장 열받으셨던 거.
어, 저는 무관심이었습니다.
어, 사람들의.
네.
예. 예.
처음 광, 그 뭐지, 뭐지, 남포.
남포동. 예.
근데 굉장히 비결, 비정한, 비결, 엄청나게 결심을 하고 그 자리에 나섰는데 주위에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냥 구경거리, 그리고 그냥 어, 뭐 재밌는 거 하네?
네네네. 예. 관심이 없어. 음.
하면서 그냥 쳐다보는 정도였어가지고 너무 열불이 났고, 그리고 앞으로 당신들이 살아갈 대한민국인데 아무도 책임을 지지 않느냐, 이거에 대해서 저는 좀 많이 안타까움, 그리고 우리나라의 미래가 이런 식으로 하고 있다는 걸 왜 당신들은
예. 음. 그렇죠. 음. 음. 안타까움. 예. 그렇죠.
그 한마디 내지 않느냐에 대해서 열을 받았습니다.
음.
네, 그런 마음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아유, 훌륭하십니다. 네. 박수! 감사합니다. 아, 멋있는 이렇게 답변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내가 또 한마디 해야겠다. 어? 진짜 이제 그만, 어, 또 계시네 또. 아, 그만하려 그랬는데 진짜. 어우. 야, 이게 어, 나오실래요, 우리 칼리? 예, 예.
아, 아 들립니까? 예, 예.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브라이트. 아, 여기 라이트 방에서 이제 멸공삼공으로 어, 참여하고 있는 어, 부산에서 현재 물리치료사 겸 재활
와우.
예, 삼십 대
박수!
어, 예, 삼십 대
열공삼공?
기자회견처럼 두 개로 해요. 마이크 두 개.
아, 마이크로
마이크 두 개.
<laughs> 아, 그럴까요?
이게 켜졌다가 꺼졌다가 하는데, 아, 예, 그렇습니다. 어, 이번에 그 탄핵 시국을 보면서 어, 느꼈던 게 뭐냐면은 어, 정말 이제 부당한 일들이 많이 있었죠. 이제 어제는 어, 이제 선관위에 대한 이제 부정척결의 비리가 이제 팔백칠십팔 건이나 또 터져 있고, 뭐 가족 회사라는 그런 이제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면서 이런 이제 부당한 것들을 보면서 어, 그 동안에 이제 그 정치적으로 봤을 때 저는 계속 이제 보수 쪽을 지정하고 있었고, 어, 근데 이제 저, 자세한 내막은 이제 주의 깊게는 몰랐지만, 어, 이번에 이렇게 이제 탄핵을 통, 어, 그 기각을, 아, 이, 뭐라 해야 되지? 탄핵 정국을 보면서 어, 조금 더 이제 각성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는데, 어, 사실은 이제 오늘 이제 참여를 할까 말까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게, 최근에 이제 제가 그 다리를 좀 다쳐가지고, 예, 안 나오려고 이제 좀 쉬려고 하다가, 근데 이거는 도저히 이거는 용납할 수가 없는 그런 이제, 어, 불의의 좀, 어, 이 정의를 좀 표출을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나오게 되었고요. 어, 이제, 이제 도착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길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어, 짧게 다 같이 구호 한번 외치고 어, 예, 그렇게 내려서 좀 더 싸울 의지를 활활 태우고 나서 예, 그렇게 하는 걸로 합시다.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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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맞습니다.
제가 그 싸우자 하면 싸우자 하고 이기자 하면 이기자로 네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 같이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그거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진짜 파이팅, 파이팅 넘칩니다. 사실 그, <laughs> 그 저희 방 운영진 중에 한 분이 이제 유에스비를 챙겨주셨어요. 그 노래 많이 들어있는 거. 그래서 이제 딱 연결해서 틀고 뭐 예를 들면 양양가라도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laughs> 유에스비를 까먹고 왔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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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laughs> 노래는 같이 못 부르지만 예, 여러분 이렇게 좋은 인터뷰를 많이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이제 진짜 끝나려고 하거든요. 네, 내가 그래도 지금은 한마디 해야겠다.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아, 또, <laughs> 또 손을 드시네 또. 네, 진짜 끝내려고 했는데 진짜. 아, 참. 이 열정들. 아, 닉네임 뭐 소개해 주세요. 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안 보여가지고. 혹시 가능하시면. 어. 왜요? 예, 예, 예. 이게 들렸다 안 들렸다 해요. 예. 아유, 불편하시면 그냥 앉아, 앉아 계셔도 돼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그 이름은 아, 친중 정치인 청결이고요.
친중 정치
아, 저는 이제 그 원래는 보수 쪽이었는데 문재인이랑 민주당이 하는 폐악질이 너무 심해가지고 군에 있을 때도
중도 보수. 음, 맞습니다. 음, 예, 예.
네, 그 문재인이랑 무슨 쇼한다고 지피 터뜨리고 물론 저희 쪽은 아니었지만 옆에
평화쇼. 예.
북한은 지피 지하에다가 숨겨놓고 저희는 지상에만 있으니까 북한은 이제 터트리는 척만 하고 다시 복구하고 저희는 완전히 다 날라가서 복구하려면 몇십억이 든다고 하더라고요.
음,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랑 문재인 코로나 때 그때 이제 친중 정책을 노골적으로 펴면서 국민들 이제 반대하는데도 이제 막 들여놓고 마스크도 이제 국민들 쓸 것도 없는데
음. 뭐, 그렇죠.
이제 중국이 영향력이 자꾸 확장한 이제 정치인들까지 이제 그렇게 하는 걸로 보이니까 이게 정치인들 중에 이제 국회의원들은 법을 만드는 사람들인데 그게 이제 그 사람들이 중국의 영향력에 넘어가면은 제가 지금도 사실 이제 대통령이 이렇게 계엄을 하지 않았으면 이렇게까지 심각한 상태인 거를 다 모르고 있었고 저도 이제 구체적으로 처음 알았거든요.
네네. 음. 네, 맞죠. 네.
이렇게 심각하게 뻗쳐 있다는 걸.
네네. 맞.
근데 이제 대통령께서 계엄을 함으로써 그 중국에 이렇게 소나기에 넘어 한국에 넘어가려는 거를 알게 되고 그래서 이제 여야 가리지 않고 이제 친중 정치인들을 척결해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름도 이렇게 짓게 되었습니다.
음. 아이고, 예.
마지막으로 이제 구호 한번 외치, 외치겠습니다.
어,
씨씨피 out! Stop the steal!
스톱! 훅 들어오시네요. 네. 자, 박수. 아, 어떻게 한마디 하셔야겠죠? 제가 보니까 솔직히 한마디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옆에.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진짜 종료합니다. 어우, 이게 진짜. 자, <clears throat> 야, 이거. 자, 혹시 지금 여기 어딘가요? 지도 한 번만. 아마 서울 근교가 아닐까 싶은데.
서초동.
서초동? 아, 서초동 어디예요, 정확히? 어디 아이씨 근처?
그 반포 아이씨가 앞에 있어요.
음, 부산이 혹시 얼마나 남았어요? 아, 사십 분 정도 차량 많이 도심에서 지연이 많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예. 오늘 그 <clears throat> 이렇게 갑작스런 노래도 없는 이 삭막한 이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가서도 <clears throat> 되게 이제 사람이 엄청나게 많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광화문 제가 지금까지 갈 때마다 사람이 많았는데 오늘은 이제 삼일절이고 하니까 그래서 더더욱 우리가 그 개인 행동 자제해 주시고 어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저희가 이제 이 아까 보셨죠? 부산 자민련 육 써져 있는 피켓 그거 들고 돌아다닐 테니까 꼭 같이 이렇게 해주시고 음 지금 음 자기 짝꿍 짝꿍이랑 아니면 그 뒤에 있는 한 두 명 정도 해가지고 웬만하면 꼭 붙어 다니시고 어디 갈 때 되면 꼭 아, 나 여기 간다라고 잠깐 어, 이렇게 말하고 가시고 꼭 그러셔야 됩니다. 오늘 그리고 네 시 반 정도에 어, 귀가를 할 예정입니다. 물론 이제 늦은 시간까지 더 그 현장의 열기를 더하고 싶지만 저희가 또 <laughs> 부산에서 왔다 보니까 예, 네 시 반 정도에 이제 네 시부터 슬슬 채비를 하고 아, 네 시 반 정도에 그 인솔해서 갈 거거든요. 근데 이제 분명히 그때 이제 빠져나가시는 분들이나 못 찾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그 버스방에 지금 다 들어와 계시죠? 혹시 지금 나는 버스방에 단톡방에 없다. 손. 어, 없어요? 어, 없어요. 근데 여기 같이 다닐 거잖아, 어차피. 그죠? 영혼의 단짝으로. 네. 자, 그래서 거기다 이제 나중에 그 미팅 포인트 지도도 올려드릴 테니까 꼭 그렇게 찾아와 주시고, 저희가 이제 저도 여러 번 버스를 타봤지만 가장 그 오래 걸리는 상황이 귀가할 때 꼭 한두 명이 길을 못 찾아. 그리고 미팅 포인트가를 못 찾아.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이 많이 협조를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빠르게 빠르게 해서 이제 빨리 귀가도 하고, 왜냐면 피곤하시잖아요. 황금 같은 토요일 날. 예, 그렇기 때문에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뭐 할 얘기 있나요, 내가? <laughs> 제가 이 유에스비도 깜빡하고 이렇게 자꾸 깜빡하네. 네. 네.
생각나면 말하게.
네, 알겠습니다. 혹시 뭐 추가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고 없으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